오늘은 우리 루아가 치과 가는 날이에요.
아, 수아 가셨구나.
왜 가는 걸까요? 바로 유치를 뽑는 날입니다.
아, 가방에 타, 카드 있어? 응. 로엘아, 우리
수명산에 있는 김동현 어린이 치과에 다녀왔습니다.
어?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야? 응? 너무 내려가니까 숨이 막히는 것 같아.
자동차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인데요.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서 안전하게 주차를 하고 온 가족이 치과에 갑니다.
올라가? 저기 또 있어? 아, 혼자 오진 않았지.
씩씩하게 왔지.
그러게 씩씩하게 싫어하지도 않고.
아직 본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루아는 아직까지 싱글벙글합니다.
너 화이팅! 하이파이! 어이구.
이제 치과로 들어갑니다.
손 조심해. 아.
어린이 치과라서 그런지 우리 아이들의 시선을 빼앗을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엄마.
루아는 엑스레이 찍으러 갔어요. 지난번과 비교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음.
아니 이제 이거 하고 얘기하면 돼.
원장 선생님이 먼저 루엘이에게 불소를 칠해주고 계시네요.
치과에서는 삼 개월 하면 되는데 옛날 불소는 맛이 떫어서 애들이 으악!
옛날과는 다르게 음, 뽀로로 비타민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가 엄마야.
루온이도 불소칠을 해야 되는데 음, 어색해서 그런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이거 봐. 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비타민 발라줄게.
불소를 마친 루온이는 음, 장난감을 주려고 해도 음, 많이 놀란 것 같아요. 아, 뭐 드디어 우리 루아 차례입니다. 우리 루아의 유치가 음, 하트 모양으로 하나의 이가 두 개로 갈라져 있었거든요.
그럼 위에 것도 빼고.
그래서 음, 뽑아주지 않으면 밑에 이가 나올 수 없다고 그래서 꼭 치과에서 이를 뽑아야 된다고 해서 왔습니다. 마취를 하고 나서 일 분 정도 있다가 선생님이 아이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셨고 금방 뽑았어요. 처음에 이가 빠졌을 때는 어린이집에서 뮤지컬을 보러 가서 자연스럽게 빠졌던 거라 무섭지 않았는데 치과에서 저렇게 뽑으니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뿌리가 없는 이 두 개도 뽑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어서 뽑으려 합니다. 이를 세 개를 뽑았으니 선물도 세 개 고르라고 하였는데 <laughs> 장난감이 우리 루아의 마음을 위로해주지 못했어요. 루아가 지혈하는 동안에 넷플릭스 좋아하는 어, 영상을 보여주면서 안정을 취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지만 루아가 용기 있게 치과에 다녀온 덕분에 이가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루아 오늘 치과 다녀온 거 어땠어?
무섭어.
무서웠어?
어.
뭐가 무서웠어?
아? 어, 이, 이를 뽑는 거.
생각보다 무서웠어?
어.
그래도 다 뽑으니까 괜찮았지?
아니. 그리고 휴지 보는 게 너무 힘들었어.
휴지 물고 있는 거?
휴지 내가 왜 물어야 되는데.
아, 휴지를 물어야지 피가 안 나서 그랬어. 그래도 잘했어.
근데 어, 어, 휴지 무는 건 말도 안 되잖아.
음, 잘했어.
하루에 어떻게 휴지 먹어? 그게